오늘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면 기도의 전쟁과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우리가 읽었듯이 바산왕 옥의 정복에 대해서 나오면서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 당시 요단강 동편 곧 트랜스 요르단에는 두 개의 강력한 아모리 족속의 왕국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헤스본을 수도로 시혼이 통치하던 헤스본 왕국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에드레이와 아스다롯을 중심으로 옥이 통치하던 바산 왕국이 있었습니다. 이 두 왕국은 얍복강을 경계로 그 남쪽은 시혼의 왕국이었고 북, 어, 북쪽은 옥의 왕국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요단 서편의 가나안을 향해 진행해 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들 아모리 족속의 두 왕국과 전쟁을 치렀습니다. 아모리 족속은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멸망이 예견된 그런 가나안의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얍복강 이남에 있던 시혼의 왕국과 그렇게 접전했고 그들의, 그들을 진멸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은 얍복강 이북에 있던 바산 왕 옥의 왕국을 정벌하고자 이제 얍복, 어, 얍복강을 건너서 야르묵강 북단의 고원지대까지 올라갔습니다. 당시 바산 지역은 야르묵강을 경계로 이분되었습니다. 하나는 얍복강에서 야르묵강까지 이제 이르는 길르앗 산지의 북부 지역입니다. 또 하나는 야르묵 강가에서 레바논의 헤르몬 산까지 이르는 팔레스타인 최북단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그때의 바산왕 옥은 길르앗 산지의 절반가량과 그리고 레바논 산지의 전 지역에 이르는 광활한 땅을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산 왕국은 수도 아스다롯과 왕, 왕성 에드레이 이외에도 육십 개의 견고한 성읍과 그리고 숱한 요새들이 있는 강력한 국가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발굴된 이 바산 예태의 그 유적을 보면은 성벽을 쌓는 돌의 두께가 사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성벽의 높이가 구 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바산왕 옥은 고대로부터 유명한 거인족이었던 르바임 족속 중 최후의 남은 자였습니다.
여러분, 본문 십일 절의 기록과 그리고 유대 전승에 따르면은 옥의 침대 기, 어, 크기가 길이 아홉 규빗, 그러니까 대략 사 점 일 미터, 너비 네 규빗, 대략 일 점 팔 미터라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 거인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이끄는 이 이스라엘은 정말 부족하고 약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사백여 년 동안을 객지에서 종살이한 노예가, 아, 노예 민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여 년을 광야에서 유랑한, 방탕한, 방랑한 그런 유랑 민족이었습니다. 따라서 전쟁 경험도 없습니다. 또 전쟁 무기도 변변치 않았습니다. 여러분, 바산 왕, 어, 바산 왕 옥이 보기에는 완전히 오합지졸의 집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전쟁의 결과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전한 승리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옥이 이끄는 바산 왕국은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그 백성들 앞에 철저하게 진멸당했다고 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모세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이 지팡이는 애굽의 십 대 재앙을 내렸던 그 지팡이입니다. 또 홍해를 가르고 그 다음에 당시 세계 최강을 자랑했던 이 애굽의 병거 부대를 일거에 호수, 홍해의 깊은 물에 몰사시킨 그 지팡이입니다. 그뿐입니까? 출애굽기 십팔 장, 아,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은 강력하고 호전적인 유락, 유랑 부족 아말렉 족속을 그 지팡이로서 물리쳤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모세의 지팡이에 어떤 마법이 있는 그 힘이 있다는 뜻은 결코 아니고요. 이 모세의 지팡이는 곧 하나님의 도움과 능력을 의미하고 있고 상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승리의 이유고 또 비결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도 천국 가나안을 목표로 전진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즉 날마다 영적 전쟁을 치러야 하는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의 그 군사입니다. 하늘 가나안을 들어가는 이 그 길에는 많은 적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문제로 그리고 또 질병으로 많은 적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곧 사단의 지휘를 받는 마귀의 군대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크고 강력하면서 굉장히 무섭습니다. 온갖 무기로 완전 그런 무장한 자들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겁낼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승, 어, 승패의 열쇠는 전능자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즉 여러분, 우리 성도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깃발 아래에서 싸우면 반드시 여러분 백전백승을 할 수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를 나의 깃발 삼고 여호와 니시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영광을 위해서 대신 싸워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은 요단 동편 땅의 분배가 나오고 성전에 참가하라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의 내용은 민수기 삼십이 장 사건의 회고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강력한 두 아모리 족속의 왕국, 곧 시혼의, 시혼의 헤스본 왕국과 옥의 바산 왕국을 정복하였습니다. 에스겔서 삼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들 지역은 해발 사백팔십 미터에서 육백구십 미터에 이르는 아주 넓은 고원 지대로서의 어, 목축업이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땅입니다. 목축업을 하기에 충분했던 것을 정복한 뒤에 이제 루벤 지파와 갓 지파는 과감하게 그 땅을 정착하고 싶다는 의견을 모세에게 피력했습니다. 이에 이 모세는 가나안 본토 점령을 포기함으로써 엄청난 시련을 겪었던 예전의 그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 이 생각이 나서 이들의 요구를 단호히 거절했다라고 민수기 삼십이 장에서 육 절에서 십오 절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루벤 지파와 이 갓 지파의 요구는 현실에 안주하려는 이기적인 그런 욕심의 발로가 아니라 이제 가나안 본토 이 전쟁에서 맨선봉에 서겠다는 그 각오, 결의와 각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는 그들에게 단단히 맹세를 받은 후에 그들의 요구대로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 땅을 분배할 때에 바산 왕국의 정복에 혁혁한 공을 이렇게 세운 므낫세 지파의 마길, 그리고 야일, 그리고 로바 등의 공을 인정하여서 이들 가문에게도 그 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그리하여서 르벤 지파와 갓 지파는 아르논 골짜기의 아로엘에서부터 이제 길르앗 산지의 절반에 이르는 옛 시혼 왕국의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리고 길르앗 산지에 남은 이 절반과 아르곱, 그러니까 바산 지역의 옛 옥의 왕국은 므낫세 반지파에게 분배하였습니다. 이제 모세는 가나안 본토, 그러니까 정복 전쟁을 두 달 정도 앞둔 상태에서 그때의 그 사건을 회고하는 가운데에 이제 요단 동편 땅을 미리 분배받은 이 르우벤 지파와 그리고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이제 너희들이 그때 약속했으니까 이제 약속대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정복 전쟁의 선봉에 서서 용감하게 싸울 것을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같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한번 교훈을 배우고자 합니다. 첫 번째 보면은 십팔 절에 현실에 안주해서는 안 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반지파, 므낫세 반지파, 루벤 지파, 갓지파가 옛날에 이 땅을 분배해 주면 우리가 그 가나안 전쟁, 가나안 정복 전쟁 때 선두에 서서 전쟁을 하겠다라고 그렇게 지금 이제 모세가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약속대로 지금 빨리 전쟁할 터이니 너희가 선봉에 서라. 그리고 열심히 싸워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유랑 생활에도 불구하고 이 강력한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물리치고 요단 동편 땅을 분배 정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주위의 여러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그 나라를 심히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멈추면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요단 동편의 전쟁은 전초전에 불과했고 이제 정작 대전투는 요단 서편의 가나안 본토에서 치러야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히 이 요단 동편에서 기업의 땅을 분배받은 지파들은 처자와 가축을 뒤로하고 이제 완전 무장한 채 요단을 건너야 했죠. 여러분, 이들은 최후 승리의 그날까지 싸움이 그치고 요단 서편의 가나안 본토에도 평화의 날이 임할 때까지 싸우고 또 싸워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천국을 향해 가는 우리 성도들도 마귀와의 영적 전투를 중단해서는 결코 안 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현실이 좋사오니 라고 이렇게 혹 안주하고 있다면 지금 여러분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잠시 편하다고 하여서 싸워야 할 싸움을 그만두고 있다면 여러분 신속하게 일어나셔서 싸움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그 현실에서 영적 전쟁의 싸움을 하고, 싸우고 있지 않는다면 반드시 졸지에 마귀들의 포로가 되어서 모든 것을 순식간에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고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힘차게 앞으로 앞으로 전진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보면 이십이 절을 보면 적을 두려워해서는 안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모세는 자신의 후계자가 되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지휘할 이 여호수아에게 용기와 격려의 말을 해주었습니다. 이십이 절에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여러분, 모세의 말씀은 오랜 체험을 통해서 우러나온 생생한 격려와 그리고 위로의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지금까지 뒤를 돌아보면 지나온 과거는 하나님의 전쟁사였습니다. 애굽 전 애굽 군대를 홍해에 집어 던졌던 일, 아말렉과 그리고 미디안 군대를 격파시켰던 일, 그리고 최근 시혼과 옥의 왕국을 점령했던 일 등등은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신 하나님의 전쟁이었습니다. 따라서 패배란 없었고 오직 승리뿐이었습니다. 비록 창, 창과 칼은 부족했습니다. 신장과 체력은 정말 뒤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싸움마다 이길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은 이끌고 이 가나안 본토 전쟁을 치를 여호수아는 누구보다도 이 사실을 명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처자와 재산을 뒤로하고 요단강을 건너서 전쟁의 선봉에 서서 싸워야 할 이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도 같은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삶의 곳곳에서 이렇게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성도들 역시 이 모세의 이 말에 용기를 얻고 절대 적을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싸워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적을 두려워하면 지고 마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어떤 문제이든 어떤 질병이든 무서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싸울 때 승리를 거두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주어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령한 전투를 피하고 현실에 안주한다든가 혹은 겁과 불안으로 적을 두려워한다면 사단의 군대는 영락없이 기습하여서 우리를 삼키고 포로로 만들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참 소망도 평안도 행복도 기쁨도 모두 빼앗기고 사단의 종노릇하는 비참한 처지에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런즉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최후 승리의 그날까지 완전 무장을 한 채 하나님의 깃발을 내세우고 적의 고지를 하나하나 점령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요단 동편의 땅을 뒤로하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전투에 참가했던 그때 그들처럼 오늘 우리도 현실의 조그마한 일은 뒤로 하고 또 적을 두려워 말고 전성을 향해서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그 땅에 안식이 찾아올 그날까지 우리는 철두철미한 그러한 영적 전쟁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만해도 족하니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여러분, 시내 광야에서 제일 차 인구조사를 할 당시에 이십 세 이상 된 자, 곧 출애굽의 주역 세대로서 가나안 땅 입성의 영광을 얻는 자는 단 두 명뿐이었습니다. 그들은 갈렙과 여호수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은 열두 정탐꾼 중에 일원으로 파견되었다가 돌아온 후에 다른 열 명의 정탐꾼들은 달리 모세와 이스라엘 앞에 신실한 보고를 한 공로로 가나안 입성이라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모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모세에게도 가나안 땅 입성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여러분, 출애굽 제사십 년 정월에 있었던 므리바 반석의 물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신광야의 가데스에서 물이 없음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크게 불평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반석의 물을 명하여 물을 내도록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거듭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패역함에 크게 화가 난 이 모세는 자신의 혈기대로 반석을 두 번씩이나 쳐서 물을 솟게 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자신이 화가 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때에 민수기 십 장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는 그 일에 대한 책임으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는 갖은 우여곡절 끝에 이스라엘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맞은편의 모압 평지까지 왔고 후계자 여호수아도 세웠고 일부 지파에게는 땅도 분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조만간 치를 가나안 정복 전쟁에 힘쓸 것을 당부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는 자신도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픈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솟구쳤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험한 세월을 지내고 지금 눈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인데 그곳을 정말 가고 싶지 않았, 않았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께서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그 땅, 가나안 땅을 직접 발로 밟고 싶은 충동이 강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신적 경륜의 그 은혜스러운 변경을 바라고 자신도 요단강을 건너 그 땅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이십오 절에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은 분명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얼마나 냉정한 하나님. 여러분, 가나안 입성을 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실행하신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다. 여러분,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내가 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어요. 하나님이 못 들어가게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나는 저곳에 한번 들어가고 싶어요. 간절하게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에 과감하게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다. 이 일로 다시는 말하지 마라. 네가 요구, 이것을 요구하고 있지만 그것은 내 뜻이 아니니 다시는 이런 기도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입성을 금하신 하나님, 요, 모세가 그렇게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무엇 때문일까요? 무엇 때문에? 그것은 단순히 므리바 물 사건의 그 실수 때문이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모세를 가나안으로 인도해 드리지 않는 데는 하나님의 심오한 뜻이 숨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첫 번째 보면 인간적인 공로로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모세는 하나님의 섭리로 애굽 궁중에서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도합 몇 년입니까?
그리고 어, 모세는 몇 년 살았습니까? 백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백이십 년. 그러면서 이 모세는 하나님의 성실한 종으로서 맡은 바 일을 충실히 감당해 왔습니다. 그리고 가진 역경과 고난을 다 겪으면서도 묵묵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맞은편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따라서 그 공로를 생각한다면 모세는, 모세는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 그 누구보다도 가나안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모세에게는 가나안 입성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가나안은 인간적인 공로로 들어가는 것이 결코 아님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천국은 인간적인 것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인간적인 혈기로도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 여러분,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던 직접적인 동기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성경에 나타난 대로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모세의 인간적인 혈기 때문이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목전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야 하는 하나님의 대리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혈기를 드러내고 말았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 결과 하나님의 거룩은 설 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가려지고 말았던 것이죠. 여러분, 물론 모세의 혈기는 자신의 이익이나 욕심 때문에 발산한 것은 아닙니다. 거듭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거역에 참지 못하여 터뜨린 것이죠. 그러나 모세는 개인 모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대리자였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혈기는 그대로 하나님의 거룩함에 욕을 끼치는 행위가 되었습니다. 결국 그것은 가나안 입성 금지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던 것이죠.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치 않는 이 인간적인 혈기가 얼마나 큰 잘못인가를 생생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신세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목을 베는 심정으로 모세의 가나안 입성을 허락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율법으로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시내산에 사십 일을 연속 머물면서 하나님과 직접 대면한 사람입니다.
또 십자가를, 아, 십계명을 비롯하여 각종 규례와 그리고 법도를 하나님께 직접 받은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모세는 율법의 대명사요 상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가리켜서 모세의 율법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율법의 대명사인 모세는 가나안의 입구까지만 오고 그 이상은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구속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은 율법의 역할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목학 선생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녕 하나님께서는 이 중요한 구속, 구속사적 진리를 대대에 분명하게 교훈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율법으로는 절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율법의 상징인 이 모세를 가나안 땅에 들이지 아니하고 그 입구에서 멈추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행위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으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모세 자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세의 간절한 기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만해도 그만해도 족하다라는 응답으로서 그 소원을 불허했습니다. 따라서 결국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입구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참으로 사랑하는 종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그 소원을 들어주지 아니했습니까? 여러분, 신약의 사도 바울도 자신에게서 육체의 가시를 없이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그렇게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런즉 성도 여러분, 신구약을 대표하는 이 위대한 두 인물의 기도가 그들의 소원대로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여기에서 귀중한 교훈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소원대로 들어주지 아니하는 이 하나님의 그 응답 속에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발견하고 깨달을 줄 아는 장성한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그만해도 족하다란 이 하나님의 응답은 깊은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경륜의 응답인 줄 깨닫고 아멘의 심령으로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혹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을 위해서 여러 번, 여러 번 간구하고 있습니까? 또 그것을 들어주시지 않음으로써 실망하고 괴로워하지는 않으십니까? 지금 하고 있는 기도가, 기도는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습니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